정미생 분들이 그전에 좀 벌려놨던 게 많으실 거야. 사업이든 뭐든.
음, 음,
이제 그걸 싹 걷어서 다 내 거?
아, 음,
어. 해결 안 됐던 게 다 하나씩 해결이 돼가거든요. 어.
아.
이분들은 자녀면 자녀, 금전이면 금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벼락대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선생님이 또 대박난 띠로 뽑아주셨던 우리 다섯 개 띠분들 중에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이야기해보려고 제가 가져와 봤어요.
음. 네. 네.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오늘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양띠분들의 성향 특징, 그리고 계묘년 상반기까지 좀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은지 한번 이야기해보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음. 네, 이 양띠분들이 올해 이제 상반기에 들어오면서 운이 들어오시면서 조금 좋은 일도 많으시고 더 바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근데 요 전에 조금 주춤하셨을 거야.
음,
어.
음,
근데 이제 더 멀리 뛰기 위해서 잠깐 멈춤 스톱을 하신 거라 생각하시고 이제 재정비하시고 이제 준비해야 돼요.
음, 음,
이제부터는 쭉쭉 나가야 되니까. 네.
네네네네.
이제 전에는 문이 요만큼 열렸으면 지금 이제 활짝 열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이제 모든 걸 내가 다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야지. 어.
음,
소침해 있었다면 다시 위기투합하시고 그대로 전진하셔야 돼.
네네네.
응.
음,
그리고 이제 인연법?
네네네네.
음, 그런 게 들어오시니까 좋은 인연 만나셔서. 어.
음, 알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보실 때 우리 양띠분들 올해 상반기까지는 조금 주춤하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응. 네.
아,
그래서 아마 아니 왜 여기저기 보면 양띠들이 운들어 때문에 난 왜 이렇게 되는 게 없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아, 음,
어, 그게 이제 문이 이제 서서히 열리니까 그래요. 음. 그러니까 점점 점점 열려서 이제 활짝 열리는 거니까 앞으로는 하반기로 갈수록.
음, 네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음.
음,
왜냐면 문이 활짝 열려야 훅 들어가는데 조금 열렸으면 아직도 이렇게 삐등기고 있는 거지 지금 현재.
그죠, 그죠, 그죠.
어.
음,
그래도 이게 나쁜 상황은 아니시거든요. 바쁘게는 움직이셨을 거야.
음, 네네네네네.
예. 그래도 하나하나 해결할 수 있는 해기 때문에 그렇게 다운되지 않으시면 돼.
음, 아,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럼 이렇게 좀 하- 상반기까지는 주춤, 주춤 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부분이 그러면 좀 잘 안 풀렸을까요?
금전이나 일도 될 듯 말 듯 좀 간보나 이런 정도? 어.
아,
근데 그게 간보는 게 아니라 어, 아까도 문이 조금 열려 있어서 구멍이 작아서 그랬다. 그러니까 이게 점점 커지고 있으니 나의 욕심, 욕심이 많잖아, 양띠분들도요.
음,
음.
네네네.
내가 원하는 게 열 가지를 다 할 수는 없었거든, 지금 상반기에는. 근데 하반기에는 열 개가 됐든 스무 개가 됐든 그 공간이 넓어지니까 받아들일 수 있는 게, 그 나한테 들어올 수 있는 게 더 많다는 소리지.
음,
음.
음, 어우, 좋네요, 선생님.
음.
그러면은 좀 지금까지는 좀 금전, 뭐 문서, 재물, 인간관계 여러 가지로 좀 풀릴 듯 안 풀렸던 그런 상반기였겠네요.
음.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문이 서서히 열린다고 했는데 하반기에는 그럼 그 문 활짝 열릴 수 있을까요?
음. 네, 이제 다음 달부터 활짝 열리죠.
아, 다음 달이면은 이제 유월, 칠월 이때인가요?
네.
음, 양력으로요, 선생님.
음력으로.
음력으로.
음력 오월 달부터?
음력 오월 달부터.
음.
아, 그럼 그때부터는 정말 지금까지 안 풀렸던 모든 게 풀릴 수 있는 걸로 보이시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그럼 좀 어떤 부분이 가장 해결이 될까요, 선생님?
어, 지금 상반기 때 아마 물갈이를 많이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인간. 음, 아니면 직업을 바꾸신 분도 있으실 거고, 사업이나 이런 계획을 변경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어, 원래 상반기에 운이 들어오면서 모든 걸 교체해야 돼.
음. 네네네네. 음.
낡은 건 버리고 새 걸로 부품을 채워야 되잖아.
음, 네네네네.
어. 총알도 챙겨야 총을 쏠 수가 있듯이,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정비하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출발만 하시면 되는데, 일단 오월 달부터 이제 하, 하반기로 들어가면서부터, 예, 이제 금전이 서서히 차곡차곡 쌓이는, 전에 이제 흘러와서 거쳐서 나간 게 아니라, 어, 전에는 벌어도 지출이 많으셨단 말이야.
음. 네네네. 네네네네. 음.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지출을 좀 덜 나가는, 뜻밖의 나가는 일이 좀 덜해지는 해지.
네네네. 음.
음.
아.
그러니까 나한테 수중에 좀 돈이 쌓이고, 어.
음.
그리고 이제 새로운 계약, 문서, 어, 그런 게 들어오거든요.
아.
근데 문서가 들어도 문서가 나쁜 게 있고 좋은 게 있는데 다 좋은 문서예요.
음. 그렇죠.
어.
아. 들어오는 문서를 그러면 좀 잡으셔도 좋은 일이 있겠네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묵혀있던 관재, 어, 그런 것도 이제 하나하나 해결해가고 나의 고민거리가 하나하나 풀려가는, 실타래를 풀리는 그런 하반기니까, 네, 힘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러면은 이제 금전도 풀리고 문서도 풀리고 여러 가지 풀리는데, 그러면은 지금 그렇게 계속 들어와 있던 운기가 계속 이 대문이 이제 열렸으니까 쭉 이어질 걸로 또 보이시는 건가요, 선생님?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양띠분들 또 여러 가지 나이가 있잖아요.
네.
여러 가지 나이 중에 또 유독 선생님이 좀 좋은 나이가 있다면 하나만 뽑아주실 수 있을까요?
음. 어, 제일 좋으신 분은 이제 오십칠 세 정미생분들. 음.
아, 정말 대박인가요, 선생님?
네.
어, 어떤 부분 때문에 그렇게 뽑아주셨을까요?
부럽습니다. <laughs> 어.
오십칠 세 분들.
이제 뭐라고 할까, 어, 이 정미생 분들이 그전에 좀 벌려놨던 게 많으실 거야. 사업이든 뭐든.
음, 음,
이제 그걸 싹 걷어서 다 내 거?
아, 음,
어. 해결 안 됐던 게 다 하나씩 해결이 돼가거든요. 어.
아,
이분들은 자녀면 자녀, 금전이면 금전. 음. 그런 게 모든 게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흘러갈 거니까.
네네네네.
어.
음, 아, 아, 그럼 우리 오십칠 세 양띠분들 하반기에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뜻하는 대로 다 풀린다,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제일 부러워요. 음. 네. 네. 네, 네.
<laughs> 진짜 제일 부럽네요, 선생님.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우리 양띠분들 이렇게 정말 대문이, 대운이 들어와서 대박이 나실 거지만, 그래도 뭐 건강이나 이런 쪽은 조심을 하셔야 될까요?
아니 뭐 그렇게 딱히 그런 건 없는데, 음, 일단 이제 이십일 세 어린 학생들이죠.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어. 조금 이제 인연법이 바뀌고 그러니까는 지금 남친이랑 헤어지고 새로운 남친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 하면서 이제 건강에서는 이제 기관지 그쪽으로만 조심하시면 뭐 양띠분들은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음. 아. 음.
음.
아, 좋네요, 선생님. 그럼 정말 진짜 하반기 대박나는 띠가 많네요, 우리 양띠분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오늘 이렇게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관해서 얘기를 나눠보았고, 마지막으로 우리 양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저, 여지껏 상반기에 대문이 조금 열려서 그 문틈 사이로 끼워 넣으시냐 애 많이 쓰셨는데 이제 활짝 열리니까 하반기부터는 모든 거 가지고 싶은 걸 다 짊어지시고 출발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양띠분들 정말 지금까지 주춤주춤 하셨던 것만큼 하반기에는 정말 껑충껑충 뛰어다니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